안녕하십니까. 셀 공부를 함께 해보겠습니다. 2022년 새해가 시작됐습니다. 새해 첫 주일 이제 우리가 보냈는데요. 사람들은 누구나 새해가 되면은 새해에 대한 희망과 기대감, 소원을 다 갖고 있을 것입니다. 또 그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소원을 각각의 신에게, 그리고 그 어떠한 절대적인 존재라고 생각하는 것들, 그 소원을 성취해 줄 수 있는 것들에게 소원을 빌곤 하죠. 전 세계적으로 아마 새해가 되면서 모든 사람들이 소원하는 바는 아마 코로나19의 종식일 것입니다. 모두가 하루빨리 마스크를 벗고 일상의 정상적인 생활로 복귀하는 것을 다 소원할 것입니다. 과연 각자의 소원은 어떻게 성취될 수가 있을까요? 오늘은 마태복음 6장 31절에서 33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가장 먼저 할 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면서 또 우리의 소원 성취의 비결과 원리를 배워보려고 합니다. 1번, 예수님께서는 저들에게 무엇을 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본문 31절 말씀과 32절의 말씀 보면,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먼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이유는 무엇일까요? 왜 그것을 예수님께서는 염려하지 말라고 했을까요? 32절에 이는 다 이방인이 구하는 것이요 너희에게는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모든 것이 있어야 할 줄 아시느니라고 말씀하시므로, 오늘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는 하늘 아버지가 계심으로 또 다 아시고 다 공급해 주실 것이므로 염려하지 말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사실 그렇죠. 부모가 있는 자녀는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먹을까 마실까를 염려하지 않습니다. 아버지가, 부모가 다 해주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우리의 모든 있어야 할 것을 아시고 그 모든 것을 다 주시기에 우리는 이제 더 이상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염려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참으로 좋으신 아버지이시죠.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7장 9절 이하의 말씀에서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면 돌을 주고 생선을 달라 하면 뱀을 줄 자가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지 않겠느냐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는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시고 좋은 것을 우리에게 늘 주시는 아버지이십니다. 그러기에 하나님 아버지가 계신 우리는 더 이상 이 세상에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가장 먼저 무엇을 하라고 말씀하실까요? 2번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먼저 무엇을 구하라고 하셨을까요? 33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 너희에게 주시리라고, 더하여 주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일, 구해야 될 것은 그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3번. 그럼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것일까요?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의미합니다. 이 세상에서 나라의 3요소는 영토, 국민, 주권이 있어야 되지만 하나님 나라는 이 중에서 영토의 개념이 빠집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17장 21절 말씀에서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장소적으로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해도 못할 것이다. 그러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왕이 되어서 다스려 주시는 그곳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곧 우리 안에 예수님이 오시고 하나님 왕이 되어 다스리면 우리 안에 심령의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되는 것이라는 말이죠. 바로 그것이 심령의 천국이 되는 겁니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다스려 주시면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이고 교회와 나라 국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주님의 가르친 기도, 주기도문에서 먼저 하나님 나라 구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그 다음에 구하는 첫 번째가 나라의 임하옵시며입니다. 여기에서 하나님 나라가 임할 것을 구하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다음 부분에 또 먼저 구해야 될 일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의 의란 곧 하나님의 의를 말하죠. 의란 옳을 의자를 쓰는 것으로서 옳은 것을 말합니다. 곧 그의 의를 구하라는 것은 하나님의 옳다 여기심을 구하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 사람들은 각각 모두가 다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살기를 원하죠. 곧 자기의 의, 곧 자기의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주장하고 나갑니다. 어떤 일을 계획할지라도 내가 옳다고 계획을 하죠. 그리고 내가 옳다는 방법대로 또 그 일을 이루어 나가기도 합니다. 근데 그렇게 되면 우리가 옳지 않기 때문에 얼마 가지 않아서 내가 옳다고 생각했던 것이 틀렸다는 사실을 우리가 가슴 아프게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의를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의는 하나님이 옳다 여기심인데요. 곧 하나님께서 이제 모든 하나님의 뜻은 정말 온전한 뜻이고 기뻐한 뜻이고 선한 뜻입니다. 로마서 12장 2절 말씀에 그러므로 이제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곧 예수님 믿어 구원받은 우리는 이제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세대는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닌 마귀 사탄적인 것이기 때문입니다. 요한일서 2장 15절 말씀 16절에 보면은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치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이생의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이는 다 아버지께로 쫓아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 곧 마귀로 쫓아온 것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새해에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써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곧 하나님의 뜻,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우리가 먼저 구해야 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이 세상에서 이방인들처럼, 세상 사람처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를 염려하고 그러지 않고 염려하지 않고 이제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삶을 2022년도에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제일주의로, 교회 제일주의로, 신앙 제일주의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를 구하며 먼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 안에 임한다 했으니 하나님 왕이 되어서 우리의 마음을, 가정을, 교회와 이 나라를 다스려 주신다면 하나님 나라 천국이 임하게 될 것이고 우리는 그 하나님 나라의 의와 평강과 희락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또 하나님이 옳다 여기시는 하나님의 의를 구하여 행하면 우리의 모든 계획과 일들이 하나님이 옳다 하시는 것이었기에 반드시 성공하게 될 것입니다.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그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할 때에 우리는 진정한 행복과 기쁨과 만족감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2022년도 그런 면에서 우리가 또 다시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일로 제39차 여호와의 행적 찾기 특별 새벽기도회를 내일부터 23일까지 진행합니다. 월요일부터 시작되어지는 이 특별 새벽기도회에 우리 모든 성도가 또 참여하여서 기도함으로 와서 여호와의 행적을 보라, 이른 새벽에 하나님 도우시라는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이 이른 새벽에 우리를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을 체험하는 기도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하나님 나라 의를 구하는 기도를 함으로써 이 세상의 삶에 필요한 것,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 모든 것들을 하나님 도와주시는 축복이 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셀장님들 또 셀원들을 잘 독려하셔서 우리 셀원들도 모두 한마음으로 특별 새벽기도에 참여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와 놀라우신 복을 경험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